요나가 당하고 있는, 아니 엄밀히 말하면 요나가 타고 있는 이 배가 지금 당하고 있는 큰 혼란의 한가운데서 가장 다급한 사람은 누가 뭐래도 선장일 것입니다. 말씀은 그냥 일어나고 있는 현상만을 증거하고 있지만 막상 그 현장으로 들어가 보면 그야말로 그곳은 아수라장입니다. 그런 아수라장의 한가운데서 그나마 살 길을 찾기 위해서 이것저것 일을 지시하고 있는 사람은 당연히 선장입니다. 그 엄청난 혼란, 감당할 수 없을 정도의 거대한 풍랑에 맞서서 불가항력을 직감한 선장이 내린 첫 번째 결단은 배를 가볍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팔레스타인에서 배에 실은 진귀한 교역품들을 모두 바다에 던졌습니다. 하지만 배 위의 상황은 전혀 나아지는 것이 없습니다. 선장의 첫 번째 조치는 실패입니다. 그러자 선장은 두 번째 조치를 취합니다. 이번에는 한 사람 한 사람씩 사람들을 점검하기 시작합니다. 점검하고 있는 사안은 다른 것이 아니라 선원들이 각자 믿고 있는 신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이 거대한 배를 운항하는 선원들은 바다의 신의 도움 때문에 자신들이 무사히 항해한다고 믿어왔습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바다를 생계로 삼는 사람들은 모두가 이 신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를 가지고 삽니다. 우리나라도 예외가 아니지 않습니까? 유독 바닷가가 미신이 성행합니다. 이곳 제주만 보더라도 단지 신이 노하지 않기만 해도 감사할 따름이라 생각들 합니다. 심청전에 인당수며 공양미 삼백 석의 이 이야기가 그저 나온 것은 아닌 것이죠. 요나가 욥바에서 승선했던 이 배도 분명 바다를 주관하고, 주관한다고 믿는 어떤 신에게 제의식을 드린 다음에 출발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지금 위기를 맞았습니다. 선장은 당연히 지금 자신의 정성이 부족했고, 그러니 어떻게든 역정난 이 신을 달래야 한다는 생각뿐입니다.
선장은 한 사람 한 사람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이 배에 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믿고 있는 신의 이름을 일일이 확인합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하나라도 빠지지는 않았는지 꼼꼼하게 점검을 합니다. 그렇게 자신의 기량과 자신이 알고 있는 모든 수단을 다 점검해 보았지만 도무지 신을 노엽게 할 어떤 명분도 찾지 못합니다. 그러던 중 이 선장은 정말 어이없는 사실 한 가지를 알게 됩니다. 이 난리통에 배의 제일 밑에서 잠들어 있는 한 사람을 발견합니다. 풍랑에 만약에 배가 깨진다면 제일 먼저 물에 빠져 죽을 위치에 있는 사람이 지금 이 난리통에 늘어지게 자고 있습니다. 선장이 얼마나 황당했겠습니까? 한심스러운 눈으로 선장은 지금 라담에 빠져있는 요나를 깨웁니다. 혹시 해서 이 본문의 원어를 찾아보았더니 선장이 이 자는 요나에게 일어나라고 할 때 사용한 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여러분도 잘 아는 히브리어입니다. 쿰입니다. 욥바에서 승선한 것은 맞지만 도대체 이 사람이 누구인지 어디서 왔는지 선장은 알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요나를 이렇게 부릅니다. 자는 자여, 자는 사람이라. 이 상황에서 가장 정확한 호칭입니다. 영어 성경은 그래서 자는 자라 하며 단순하게 슬리퍼라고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선지자라고 하면 모름지기 그 시대에 깨어있는 대표적인 신앙인을 말합니다. 그래서 모든 백성이 영적으로 깊은 잠에 빠져 있을 때 그들에게 깨어서 하나님으로부터 들은 말씀을 전하는 스피커입니다. 그런 영적인 역할, 즉 깨어 있어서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앞서서 들어야 할 선지자에게 지금 자는 자라는 호칭은 얼마나 수치스러운 이름입니까? 선지자가 아니라 도리어 선지자의 외침을 들어야 할 영적인 침체에 빠져 있는 그런 대상을 지칭하는 명칭이 어이없게도 요나의 이름이 되어버렸습니다. 우리가 좀처럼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이 시대 속에서 결코 부인할 수 없는 우리 교회들의 위상을 이 어지러운 배 위에서 지금 볼 수 있습니다. 언제부터인가 세상의 목소리에는 교회를 비판하며 교회가 깨어나고 새로워져야 한다는 주문이 쇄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애써 외면하려 하지만 세상에서 이미 교회는 영적 리더로서의 역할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런 시대 속에서 지금 배 안에서 잠든 요나를 향해 쿰이라고 외치는 이방인 선장의 목소리는 결코 예사소리가 아님에는 분명합니다. 이 소리에 우리는 귀를 기울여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지 않으십니까? 자는 자여 일어나라. 이 배의 선장이 요나를 이렇게 부른 것은 절대 어떤 수식어를 붙일 요량도 아니었고 과장하려는 의도가 있는 것도 아니었고 정확하게 그 상황을 있는 그대로 부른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깊이 잠들어 있는 요나가 이 선장의 눈에 보기에 얼마나 생각 없는 사람으로 보여졌겠습니까? 어찌함이냐? 선장이 지금 내뱉은 이 짧은 책망은 무엇을 질문하고 있으며 어떤 의미를 내포하고 있겠습니까? 모두들 아깝지만 저 진귀하고 값비싼 물건들을 바다에 던지거나 혹은 자기가 알고 있는 모든 신들의 이름을 부르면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는데 너는 지금 뭐하고 있는 거냐? 이런 상황 가운데 너는 도대체 잠이 오기는 한 거냐? 그리고 선장은 그에게 명령하듯 말합니다. 이제 그만 자고 일어나라. 그리고 자네가 알고 있는 자네의 신에게 외쳐라. 어쩌면 영적으로 마비되어서 잠든 요나를 여호와 하나님은 이 이방인 선장의 입술을 통해서 깨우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합니다. 그러면서도 선장의 입장은 다릅니다. 그는 조금 전에 자는 사람에게 큰 실망과 어이없음을 경험했지만 그 와중에서도 그가 자기의 역할 중에 놓치지 않고 있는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아직 그렇다면 한 사람이 자신의 신의 이름을 부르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선장의 입장에서는 실낱 같은 희망을 찾은 것입니다. 마지막 그가 기댈 것이 남아 있습니다. 선장이 요나를 부른 것은 그 얼떨기 같은 녀석이 자신의 신의 이름을 불러보면 풍랑이 가라앉을 수도 있지 않겠냐 하는 소망 때문입니다. 혹시 너의 신이 우리를 생각하사 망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어찌되었건 요나는 그렇게 강제로 깨워져서 자의 반 타의 반 갑판 위로 올라왔습니다. 배 밑에서 깊이 자느라 그리고 깨어서도 정신을 아직 차리지 못했기 때문에 배가 으레 좀 많이 흔들리려니 그렇게 했지만 막상 배 위에 올라와 보니 바깥은 눈이 휘떡 뒤집어질 정도입니다.
배를 둘러싼 거대하게 요동치는 물결이며 서 있기조차도 힘들 정도로 불어대는 폭풍들, 또 사람들은 또 어떻습니까? 아직도 못 다 버린 물건들을 낑낑대며 바다 위에 던지는가 하면 갑판 위에서는 사람들이 돛대를 잡고서 알아듣지도 못하는 자기들 방언으로 자신의 신들에게 울며 불며 통곡하고 기도 있는, 기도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그런데 칠 절 말씀을 보니 선원들이 물건을 던지고 기도하는 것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을 그들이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지금 이렇게 일어난 사안이 누군가의 불의함 때문에 일어난 일이라는 판단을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제비를 뽑자 누구에게서 이런 일의 원인이 있는지 찾아보자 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의 무속신앙에서도 종종 그런 일이 있습니다만 무당들이 굿을 하기 전에는 몸을 정결히 합니다. 색을 가까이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잡신의 노여움을 사지 않기 위해서 나름대로 자기들이 지키는 불문율을 따르는 것이죠. 이 선원들이 지금 하려는 행동도 바로 그런 류로 보여집니다. 누군가가 신에게 불경스러운 행동을 했기 때문에, 아니면 몹쓸 짓을 저질렀기 때문에 지금 신의 노여움을 자신들이 사고 있다 판단한 것입니다. 이 풍랑의 화근이 도대체 누구 때문인지 그들은 서로서로 나는 아니다. 그래서 자신이 있다는 듯이 제비를 뽑아 그 사람을 가려내고자 합니다. 지금 우리의 문화로 또 우리의 상식으로 보면 참 어이없는 내용이 여기서 펼쳐지고 있죠. 하지만 그 시대에 이 배를 이용해서 무역을 하고 다니던 이 베니게, 이 페니키아의 상선을 운항하는 선원들에게 있어서는 보편적인 일이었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이 상황에서 선원들이 그냥 운에 맡겨서 마치 누군가에게 이 책임을 씌워서 화풀이 하려는 것은 아닌가라는 그런 식의 방법은 너무도 무지하고 억지스러운 일입니다. 하나님은 모세가 출애굽을 감행한 이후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제비를 사용하여 결정을 내리도록 하셨습니다. 그 이후에도 제사장이 속죄제로 드릴 염소를 골라내거나 아간과 같이 죄인을 골라낼 때에 혹은 기업을 나누거나 왕을 선출하는 중요한 순간에 제비 뽑기를 이용했습니다. 이는 중요한 결정에 하나님께서 이 제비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인간에게 보여주시고자 하셨다는 의미입니다.
그렇지만 지금 이 배에서 진행되고 있는 선원들의 제비 뽑기는 분명 이방의 풍속으로 처음에 그 무지하고 억지스러웠던 시도임에 틀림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의 그 무지하고 억지스러운 이 시도 위에 역사하셨습니다. 선원들은 지금 생사를 넘나드는 절박한 심정 속에서 마지막 신의 뜻을 묻고자 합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미신을 숭배하는 어리석은 무지의 소치로 보이지만 그들은 지금 어느 때보다도 진지하며 절박합니다. 그런 가운데서 제비가 던져지는 순간 하나님께서 그 제비 위로 역사하셨습니다. 이 모든 상황을 하샤 하고 계신 하나님께서 제비의 방향을 요나에게로 지금 돌리십니다. 제가 대학을 졸업할 무렵부터 목사가 되고자 장로회 신학대학원에 입학할 때까지 약 이 년 동안 그 당시 출석하던 교회의 후배들과 함께 지낸 적이 있었습니다. 저를 포함해서 여섯 명이 함께 방 두 칸, 부엌 한 칸짜리 집에 살게 되었습니다. 참 놀라운 것은 그렇게 여섯 명이 함께 살았는데 그 중에서 저를 포함해서 목사가 세 명이 나왔고요. 선교사가 한 명이 나왔습니다. 참 대단한 구성이죠. 모두가 같은 학교 또 같은 교회를 다니다 보니 여러모로 마음이 통했고 또 주인집 어른 내외분이 칭찬하고 부러워할 정도로 정말 재미있게 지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여섯 명이 일주일 동안 신었던 양말을 다 내어서 한꺼번에 빨아서 옥상에 늘어놓는다 생각해 보십시오. 진풍경입니다. 술을 먹는 것도 아니고 밤늦게 고성방가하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젊은이들이 저렇게 착실하게 살아가나 주인 내외는 너무 신기해했죠. 자, 여섯 명이 되다 보니 처음 한 달을 전체 월세와 생활비를 통계를 내서 각각 비용을 공평하게 부담을 했습니다. 이렇게 몇 달을 같이 살다 보니 정말로 우리는 놀라운 경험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경험의 중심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중에 하나가 한 사람이 회계를 맡아서 살림을 하는데 우리 각자가 낼 수 있는 돈은 한계가 있었습니다. 최대한 낼 수 있을 만큼 냈지만 누가 계산을 해보아도 집세 내고 쌀을 사고 부식을 사고 세금 내고 하면 돈이 남아나질 않습니다. 턱없이 부족합니다. 그런데 분명 적자 운영인데도 불구하고 월말이 되면 돈이 남습니다. 그래서 회계를 맡은 친구가 형님 오늘 치킨 사 먹읍시다. 어디 나가서 외식합시다.
모두가 신기해하면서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놀라운 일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여섯 명이 각각 셋씩 방을 정해서 살아야 하는데 여섯 명이 각각 누가 어느 방에서 기거해야 할지를 결정하는 일이었습니다. 첫 달은 그냥 들어온 순서대로 그렇게 방을 나눠서 생활했지만 한 달이 지나면서 모두가 어떤 방에서 기거해야 할지 생각들이 분분했습니다. 그때 후배 중 하나가 이런 제안을 합니다. 우리 성경대로 제비뽑기를 합시다. 우리는 모두 성경에 제비뽑기를 했다는 기록에 대해서 알고 있기 때문에 경험한 적은 없지만 그 방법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종이에 두 방의 이름을 각각 적어서 주머니에 넣고 제일 연장자인 제가 기도를 한 후에 한 사람씩 종이 쪽지를 뽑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뽑은 그 종이에 적힌 대로 나눠진 그 방에서 한 달을 그렇게 지냈습니다. 그런데 우리 여섯 명은 모두가 이 제비 뽑기의 결과를 두고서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각자가 방이 배정된 대로 한 달을 살면서 우리 모두는 제비 뽑기에 임한 하나님의 뜻을 충분히 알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번 달에 누구누구를 한 방에 지내게 하셨는지 우리는 매달 그 분명한 이유를 알 수 있었습니다. 그들이 말할 수 없는 세세한 가정사에서부터 시작해서 이성 간의 문제, 그리고 신앙의 문제 등 서로 서로가 가지고 있는 신변의 잡다한 일들이 그 방 배정을 통해서 너무나 놀랍게 서로에게 연결되어지는 것이었습니다. 우연이었는지 필연이었는지 알 수는 없지만 요나에게 제비 뽑기가 걸렸습니다. 어쩌면 사람들은 다시 한번 제비를 뽑자고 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건 그냥 단순히 놀이하면서 순번을 정하기 위한 제비 뽑기도 아니고, 그렇다고 좀 더 심각하게 뭐 아파트 분양을 위한 분양권을 뽑는 그런 제비 뽑기도 아니고, 모두의 생명이 걸려있는 중대한 문제에 대한 제비 뽑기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아무리 제비 뽑기를 수십 번, 수백 번 한다 하더라도 그 제비는 누구에게 뽑혔겠습니까? 요나에게 뽑혔을 것임이 자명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요나의 이야기를 모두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의 발단에서부터 전개, 그리고 절정에 이르고 결말이 어떻게 이루어질지 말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우리가 전혀 알지 못하고 이 요나가 겪게 될 사건의 결말이 어떨지를 알지 못한다면 우리는 이 순간을 보고 어떤 생각을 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요나를 지금 손바닥 위에 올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리저리 끌고 가는구나, 그렇게 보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요나의 이야기에 전반적으로 흐르고 있는 하나님의 전적인 역사와 섭리를 잘 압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요나를 사용하셔서 이 모든 일을 겪도록 놔두셨습니다. 어쩌면 선지자인데 하나님의 일반적인 방법으로 볼 때 이 요나를 욥바의 항구에서부터 사전 조치를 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실 일입니다. 그러면서도 굳이 하나님께서 이 요나를 방치하심으로 이방인들이 풍랑이 대작하는 바다 위에서 생명의 위협을 맞닥뜨릴 만큼 그렇게 할 필요가 있겠는가 하는 의구심은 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다른 모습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이것은 마치 요나를 일부러 깊은 잠에 빠지게 하신 라담이나 배가 하나님이 보내신 폭풍 앞에서 하나님의 섭리에 참여하고자 고민하는 하샤브와 같은 그런 일환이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이 요나의 행보에 일관되게 하나님의 방법으로 역사하시는 큰 물줄기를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중요한 일을 눈앞에 두고서 어떤 어려운 결정을 해야 할 때 하나님 앞에 어떻게 기도하십니까? 일반적으로 여러 가지 옵션을 두고 기도할 때 우리는 두렵습니다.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하는가? 그리고 내가 선택한 것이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인가? 이것이 최선인가? 여러 가지 불안함이 함께 그때에 밀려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는다면 적어도 우리가 우리의 연약함을 깨닫고 부족함을 인정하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한다면 하나님은 분명 우리의 모든 선택에 하나님의 뜻을 부여하실 것입니다. 미래에 대한 불안 때문에 불확실한 모든 상황에 대해서 우리는 온갖 이유를 갖다 대면서 부정할 것이고 또한 회피하려 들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가능성과 옵션에 간섭하시고 내가 어떤 길을 선택하더라도 분명 하나님이 뜻하신 의롭고 신실한 길로 나를 인도하십니다. 우리가 그것을 믿을 때 우리는 선택해야 하고 결정해야 할 그 불안 가운데서 자유로울 수 있으며 우리는 그 모든 상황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더 깊이 신뢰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모든 만약과 설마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우리가 비록 달성하지 못하더라도 바라며 기대하는 모든 가능성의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기회의 주인이시며 모든 방법의 정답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악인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하물며 악하지 않으려고 나름 노력하는 우리를 그분은 더욱더 사랑하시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래서 그분은 우리가 믿음 안에서 하나님을 철저히 신뢰하는 가운데 선택하는 모든 일에 섭리하십니다. 그리고 그 선택이 진행되는 동안 우리 가운데 가득 차 있던 의심과 두려움을 잠재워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설마하는 생각들, 우리가 두려워하는 모든 실패와 오류들에 대해서 그분은 자신의 능력으로 섭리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바라고 기대하는 길을 당신의 방법을 통해 우리를 향해 그분은 열어주십니다. 여러분, 요나에게 그러셨듯이 그 상황에 제비가 가진 모든 가능성을 항상 우리에게로 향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십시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길을 섭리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 삶의 모든 실패와 패배 속에서 분노하며 상심해하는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그 실패와 패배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며 수많은 시행착오와 오류가 결코 멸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놀라운 길임을 저희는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배 위에서 분명히 제비를 통해 요나에게 보여주시며 이 모든 일의 한가운데에 계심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며 나의 하나님이심을 나는 믿습니다. 주여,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